음주운전으로 주차 차량 9대를 잇따라 들이받은 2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면허 정지 수준의 만취 상태에 보험에도 들지 않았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검은색 승용차가 골목길에 주차된 차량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멈추지 않고 다시 움직이는 차량. 이번엔 차량 2대를 연달아 들이받습니다. 해당 차량은 앞서 트럭과 승용차와도 추돌해 사고를 낸 상태였습니다. 200m가량을 주행한 음주 차량은 주차된 차량 9대를 들이받은 뒤에야 이곳에서 멈춰섰습니다. 다행히 주차된 차량에 타고 있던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새벽 2시까지 술을 마시고 차 안에서 잠이 든 20대 운전자는 차를 빼달라는 요구에 운전대를 잡은 걸로 파악됐습니다.
차를 좀 빼달라고 했어요. 여기 주차를 막고 있어가지고 그냥 의도적으로 그냥 앞으로만 가려고 하는 그런 운전이었죠. 큰길까지 나가면은 더 큰 사고겠다 싶어서 신고를 하게 된 거죠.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는 0.079%, 면허 정지 수준이었습니다. 또 무보험 상태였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운전자를 도로교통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입건하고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